나는 솔로 이십이 기 옥순 경수, 가명, 가 결혼했다. 옥순은 구일 인스타그램에 결혼식 영상을 공개했다. 이날 옥순은 이 층에서 경수 손을 잡고 함께 입장했다. 옥순 아들 선우와 경수 딸 지우가 화동으로 등장, 반지를 전달했다. 이십이 기 현숙이 축사를 했다. 옥순은 오빠는 터널 끝에 마주한 빛이라면서 반갑기보단 눈이 부셨고 언젠가 날 떠날까봐 무서웠다. 근데 오빠가 준 무한한 사랑이 나를 바꿨다. 며 눈물을 쏟았다. 경수 역시 나는 솔로에 지원하라고 말해준 직장 동료, 나를 통영에 갈 수 있게 허락해준 남규홍 피디님 감사하다. 면서 처음 소개할 때 모두 여기서 좋은 인연 만들어서 성대한 결혼식 하길 바란다고 했는데 그게 내가 된 것 같다. 선우를 혼자 키우면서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을까. 정말 인연이라는 게 있는 것 같다. 며 울컥했다. 두 사람은 지난해 시월 이엔에이 나는 솔로 이십이 기 돌싱 특집에서 최종 커플이 됐다. 실제 연인으로 발전. 올해 오월 혼인신고했다. 고 알렸다. 옥순은 미혼모로 아들을 홀로 키웠다. 팔 급 행정공무원이었으나 방송 후 인플루언서로 전향했다. 경수는 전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 있다. 외국계 광고회사 미디어 디렉터로 일하다 퇴사 후 옥순 일을 돕고 있다.